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예, 오늘은 장세에 비해서 우리가 매매를 좀 잘한 편입니다. 자, 아무튼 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지하는 장이었죠. 자, 여러분들 봅시다. 자, 코스닥 차트를 보시면 예, 오늘 더블 양봉 지지하는 장이었죠. 내일은 21선을 돌파하고 올라가는지를 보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오늘 장이 조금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시장의 파이가 이만큼 있죠. 그래서 이 어떤 종목들이 막 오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각 파이별로 예, 이 종목이 큰 상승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속에서 우리가 단타를 쳐야 되는데, 갑자기 새로운 종목이 나타나서 뉴스 풀슈팅을 해서 이 파이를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4개의 파이 중에 지지하고 눌림목 매매를 하려던 종목, 그러니까 장중에 큰 상승을 하고 지지를 하고 있는 종목이 한 번 더 내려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렇죠? 그리고 또 올라가나요? 또 올라가는 놈 올라가겠죠. 근데 대부분 다시 내려갑니다. 이 말이 뭐냐? 굉장히 새로 매매하기가 까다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장에서는 사실 장중 매매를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지 않고요. 우리가 오전 매매를 잘 끝내고 예, 오후에는 예, 그냥 가만히 거의 마무리하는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 예, 뭐 오늘 우리가 매매한 것들 간단하게 보면은 이 코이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상한가를 잡았습니다. 예, 상한가를 아침에 먹었고요. 자, 이것 같은 경우에는 이 매물대 위에서 시작했죠. 그래서 제가 이걸 생각해 봤을 때 얘가 매물대를 딱 지지하고 오른 겁니다. 여기 얘가 아까 여기 앞전에 이 상한가 두 개 친 게 매집이라면 이걸 넘는 게 목표가고요. 그리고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아뒀으니까 최소한 여기까지는 가겠다. 그렇죠? 여기까지는 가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전에 매매를 했는데 여기까지 매물을 받은 것으로 치고 상한가를 가져왔습니다. 뭐 내일 올라가면은 기본적으로 여기 돌파해서 여기까지도 갈 수 있겠죠. 매물이 텅텅 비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좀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상한가 축하드리고요. 자, SCM 생명과학도 매매했죠. 이거 왜 매매했나요? 갭 떠서 121선 지지상승. 그렇죠? 근데 가만 보니까 도지예요. 예, 이거는 내일 갭 뜨면 어떻게 돼요? 장도장 매매법을 간지 보셔야겠죠. 그렇죠? 장도장 매매법이랑 장대양봉, 도지 장대양봉. 그렇다면은 우리가 볼 수 있는 목표가는 뭐예요? 자, 봅시다. 이 왜 도지가 생기냐면요, 이게 바로 올라가고 싶은데 앞에 매물이 많다 보니까 하루 일부러 쉬고요. 예, 앞에 매물을 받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도 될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 그렇죠? 여기까지 매물 받았으니까 여기나 여기 돌파까지. 예, 내일 많이 올라가면 저기까지 올라갈 거고요. 자, 에코캡은 매매하지 않았고 대원제약은 매매했죠. 예, 대원제약은 매매했고요. 단순 지지상승으로 매매를 했고요.
아이지는 실패를 했습니다. 예, 아이지는 실패를 했는데 제가 조금 미스를 한 게 있어요. 제가 여기 양봉의 머리만 봤어요. 이게 제가 여기 양봉의 머리만 지지하고 올라간 걸 봤는데 자세히 보니까 여기 음봉의 하단과 양봉의 머리 밑에서 시작했어요. 그래서 못 올라갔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잘못된 종목 선택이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렇고요. 자, 일동제약은 아침에 매매했죠. 예, 일동제약을 왜 매매했나요? 아, 일동홀딩스가 올라갈 자리니까. 그래서 제가 이 15,300원 기준으로 예, 우리가 로스 잡고 이건 앞으로 들고 가봐도 된다고 했죠. 왜냐하면은 큰 차트를 보시면은 얘가 이 왼쪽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아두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아뒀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돌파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공개방에도 올려드렸고요. 자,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한 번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거는 시의 상한가를 막을 수도 있는 위치에 있고요. 아마 한 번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이것도 내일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소프트캠프도 예, 아침에 시작하여 잡았죠. 이거 왜 잡았나요, 여러분들? 아, 어제 유행하던 자리잖아요. 양봉에 음봉 두 개 지지하고 올라간 자리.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게 더듬이 돌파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크게 갈 줄 알고 잡았던 겁니다. 자, GH신소재도 아침에 잡았죠? 이거 왜 잡았나요? 어제 말한 자리죠. 음봉 지지한 종목. 그렇죠? 그리고 가만 보시면 이 양봉의 머리 위에서 시작했죠? 오케이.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또 뭐 여러가지 매매했죠. 근데 주요적인 거는 이 정도만 좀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주요적으로 볼만한 게 뭔가요? 세종메디칼이죠. 그렇죠? 세종메디칼은 왜 매매를 했나요? 예, 음봉으로 지지를 했으니까 예, 오늘 올라가는지 보는 거죠. 왜냐하면은 어제 성신양회우랑 똑같은 자리니까요. 예, 이런 자리라서 우리가 매매를 했던 겁니다. 자, 상승률 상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이즈 설명해 드렸고요. 그렇죠? 예, 코이즈는 잠시만요. 코이즈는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요. 한국 BNC 같은 경우에는 이게 왼쪽에 매물을 받아둔 게 있어서 일단은 예, 뭐 상한가를 간 것 같은데 보통 이런 자리에서 상한가를 가지 않습니다. 예, 이런 자리에서 상한가 가는 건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 그리고 이건 좀 다분히 좀 주포가 억지로 막은 거예요. 예, 뭔가 있나 본데 아무튼 뭐 여기까지의 매물 받은 거라고 치면은 여기를 돌파한 다음 목표가인 여기 양봉의 머리나 여기 음봉의 하단, 여기 양봉의 머리까지도 갈 수 있겠네요. 연상가나? 그렇죠? 여기 상한가 라인에 매물대가 적죠? 그렇죠? 이게 내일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PC디렉트는 이게 옛날에 제가 계속 스윙을 크게 보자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조금 선물 차트에서 잘 나오는 건데 사실 이게 매집입니다. 이게 매집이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매물을 받고 여기 보시면 여기 상부에 있는 매물 있죠. 여기에서 받고 올라가는 자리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부터인가 PC디렉트를 열심히 들고 가자고 했던 겁니다. 예, 오늘 상한가까지 잘 가주었고요. 거의 이게 봅시다. 예, 우리가 거의 한 90% 먹고 있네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더 이상 목표가도 없고요.
내일 아마 터는 날이 될 겁니다. 지금 아직 거래도 안 터졌어요, 여러분들. 예. 자, 그렇고요. 일신바이오는 참 보지를 못했어요. 야, 이걸 못 봤네요. 예, 일신바이오를 참 보지를 못했는데 이 자리가 어제 말씀드린 자리죠. 음봉으로 미리 지지한 자리에서 올라간 자리. 그렇죠? 예, 이런 것들 좀 놓쳐서 아쉽고요. YJ게임즈는 제가 뉴스팅이라고 했죠. 예, 이런 지지하는 장에서 이렇게 고각도로 올라가는 거는 보통 뉴스가 나왔다. 예, 여기 갭 메우기까지 보통 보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여기까지 매물을 받아놨다 쳐놓고 뉴스팅에서 풀슈팅을 해준 겁니다. 삼아제약도 못 봤어요, 여러분들. 아, 참. 이것도 슈팅 각도를 볼까요, 여러분들? 아, 그래도 얘는 예쁘게 올라간대. 예, 그래도 각도가 지금 엄청나죠, 여러분들. 자, 아무튼 뭐 이렇게 여러분들 매끄럽게 내려오잖아요. 이런 것들이 쉽게 올라갑니다. 왜냐하면은 내려오면서 매물대를 안 만들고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단 한 방에 올라갈 수 있었던 거고요. 예, 이거는 어제 매물을 받아둔 거 가지고 올라간 겁니다. 자, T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즘에 유행하는 자리라고 했죠. 일부러 저점을 깨고 올라오고서 예, 슈팅을 하는 종목. 예, 이런 상승 자리에서 올라왔고요. JW 신약도 참 쉬운 자리인데 예, 이거를 매매를 못했어요. 그렇죠? 여기까지 매물을 받아뒀으니까 최소한 여기까지 가는 자리인데, 그렇죠? 이것도 좀 과슈팅입니다, 여러분들. 중간 매물 받은 거 없이 바로 돌파했죠. 현대바이오는 차라리 이해를 할 수 있죠. 이평선 밑에서 이평선을 향하는 매매인데 여기 앞쪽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 다음 목표가가 어디예요? 121선 돌파하면은 여기 양봉의 머리까지 가는 거죠. 그렇죠? 아, 지어소프트도 못 보고. 자, 지어소프트도 뭐예요? 미리 음봉을 지지한 종목이 오르는 자리죠. 그렇죠? 네, 그렇게 올라온 거고요. 메디아나는 단위가라서 우리가 매매를 하지 못했고요. 브릿지 바이오테라퓨틱스도 우리가 매매했죠. 예, 이걸 왜 매매했나요, 여러분들? 여기 전고점 돌파 자리. 그렇죠? 이 전고점을 돌파해서 지지 슈팅한 자리. 그래서 우리가 매매를 한 거고요. 아, 미친놈들이죠. 예, 여기 이런 거는 보통 이런 건 꼬리에 반까지만 보는데, 그렇죠? 자, 압타바이오 같은 경우도 예, 그래도 이해할 수 있죠. 앞쪽에 있는 매물을 받고 돌아서 올라간 자리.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한과학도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보통 이렇게 상승한 자리가 아닙니다. 근데 이거 왜 상승했느냐? 이 원래 일신바이오 따라가는 놈입니다. 그래서 일신바이오가 풀슈팅을 하니까 이 놈이 과슈팅을 해준 거예요. 자, KNW는 얘가 이런 자리에서 요즘에 크게 올라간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넥슨GT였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 넥슨GT를 봅시다, 여러분들. 자, KNW처럼 이렇게 일부러 여기 지지선을 깨고 올라왔죠. 예, 그래서 앞으로 KNW가 앞으로 21선을 지지하고 있으면은 여기 아래선 13,300원을 로스 걸고 여기 고점 돌파 슈팅을 간지 봐야 됩니다. 더 이상 목표가가 있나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여기나 여기까지 또 갈 수 있겠네요. 예, KNW는 잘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갈만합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알서포트도 예, 우리가 매매했고요. 이렇게 매물을 다 받아두고 얘가 돌파를 못했죠. 예, 이런 거는 보통 갭 떠서 이렇게 음봉으로 지지를 하거나 아니면은 예, 지지하고 상승을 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예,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 1200원에서 1500원이 round figure가 됩니다. 10,000원 밑에서 오르는 종목은 10,000원, 1200원, 1500원이 round figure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예, 오늘 간단하게 해드렸고요. 국전약품은 내일 돌파하는지 봐야겠네요. 아, 참. 국전약품 내일 오르면 여기네요. 여기다 여기 돌파하면은 봅시다. 여기 상한가의 머리까지 내일 가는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와, 심심해서 죽겠어요, 여러분들. 예, 오늘 장이 너무 심심한 장이었습니다. 예, 오늘 장이 너무 심심한 장이었고요. 아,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예, 이것도 좋죠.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스윙주들 이런 거 잘 가고 있죠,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서 밑에서 자꾸 버티고 있는데 아무튼 천천히 보도록 합시다. 자, 라이프 시멘틱스 내일 전고점 돌파하러 가는지 보십시오. 아시겠죠? 얘가 이 매물대를 형성하기 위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에, 여섯 번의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상한가의 머리를 깨지 않는다면 이 라이프 시멘틱스는 들고 가는 자리가 되는 겁니다. 예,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